네, 지금 탄핵 반대 집회 규모가 커지니까 민주당도 긴장하는 모양새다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지난 7일이죠. 이재명 대표 팬카페인 재명이네 마을에 올라온 글이 지금 논란이 됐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난 8일 오후 5시 10차 범시민 대행진이라는 제목으로 집회에 좀 나와달라 이런 독려글을 이재명 대표가 올린 것 아니냐 이런 의혹이 나온 겁니다. 2025년 2월 8일 토요일 5시 광화문 집회에 나와달라 국회의원 이재명 올림 이런 글이 본인의 팬카페에 올라온 건데요. 이재명 대표 아시다시피 이 재명이네 마을 이장직 내려놓는 걸로 사실상 대선 출마 준비 시작했다 이런 얘기가 또 나왔었는데 국민의힘의 지금 이 집회 분위기가 더 과열되고 의원들이 참여하는 목소리도 커지다 보니까 공세를 더 높이기 위해서 광화문 집회의 화력도 더 키우려고 한 것 아니냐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었던 찰나였습니다. 국민의힘에서도 바로 지적이 나왔는데요. 내용 들어보시죠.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소위 개딸들에게 광화문 집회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최근 지지율 하락에 이재명 대표 마음이 급하긴 급했나 봅니다. 이 대표는 지난해 12월 팬카페 이장직을 내려놓겠다고 했습니다. 혹시 또 팬카페 이장직을 사퇴한다고 했더니 진짜 사퇴하는 줄 알았습니까? 라며 말을 바꾸는 건 아닙니까?
자, 이러한 정광재 대변인의 지적에 민주당에서는 가짜 뉴스다라고 또 비판을 하고 나섰습니다. 어떤 내용이 가짜 뉴스인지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개딸 동원령 의혹. 자, 국민의힘에서는 개딸 동원령까지 내린 거냐, 급하긴 급한가 보다 이렇게 지적을 했죠. 정광재 대변인의 목소리 그대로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해당 글은 카페인 스태프가 올린 것이다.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는 지역 당원을 대상으로 문자를 보낸 것이고 그 팬 카페에는 이재명 대표가 직접 올린 것은 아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쓴 글을 지역 당원들로 대상으로 해서 보내진 문자를 그 해당 스텝이 카페에 올린 것이지 이재명 대표가 올려서 동원령을 내리고 뭔가 선전선동하려고 했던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지적은 가짜뉴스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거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눈 가리고 아웅이죠. <laughs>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지역 주민들한테 문자 보낸 건 맞잖아요.
그건 맞죠.
그러면 지역 주민들만 참여하시고 다른 민주당원이나 절대 참여하지 마세요. 이런 의미일까요? 그럼 집회 하나만 하죠. 그럼 계양에서 했어야죠. 계양 주민들한테 오라는 건 저 집회가 커지길 바라는 건데 그래 놓고서 저걸 스텝이 퍼서 올린 거는 사실 그냥 이심전심으로 다 통하는 것이고 제가 보기엔 사실 스텝들이 이재명 대표가 원치 않는데 올릴까요? 저 재명인의 마을은 이재명 대표를 위한 것인데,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지금 다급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사실 계엄령 이후에는 예전에 탄핵 때처럼 뭐 지지율 5%까지 처박히면 뭐 자연스럽게 그냥 가만히 있어도 중도도 나한테 오고 이렇게 그림을 그렸던 것 같고, 그래서 재명인의 마을 이장직 내려놓는 것도 강성 지지층과의 약간 거리감을 두면서 나는 중도에 대해서 구애하고 그 지지를 흡수하겠다, 이제 이런 계획이었는데 지금 덜컹덜컹하면서 보니까 오히려 지지가 지금 빠지는 추세만 나오고 있잖아요.
네.
강성 지지층한테 다시 기대해야 되는 시기가 좀 오래 간다. 자기도 좀 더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고, 중도에 대해서 마음을 못 얻는 건 본인의 명백한 하자로 인한 것인데 지금 저런 식으로 또 말 바꾸기 하면은 신뢰만 계속 떨어지거든요. 계양 주민들만 모이기를 원했다. 그러면 계양에서 하세요. 저건 집회를 저거 민주당에서 화력 지원해가면서 하는 게 다 뻔히 보이는 건데 말 바꾸는 거는 중도층에서 더 외면할 수밖에 없다 생각합니다.
근데 저는 좀 반론을 드려야 될 것이 뭐 민주당에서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팩트체크를 한 것으로 보이고요.
예.
저는 애초에 이게 왜 논란이 되는지를 잘 이야기가 어렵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지지자들에게 뭐 집회 참석을 독려하는 메시지를 내는 것, 이것 자체가 저는 공격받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사실 지금 상황에서 당연히 지금 내란 행위 자체가, 내란 상황 자체가 아직까지 수습되지 않았고 이 부분의 수습이 가장 우선순위다라고 보는 것이 민주당의 입장이고, 그렇다고 한다면 관련된 집회에 나가서 힘을 모아달라라고 메시지를 내는 것 자체가 사실 문제될 것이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히려 국민의힘에서 국민의힘 출신 의원들이 지금 현재 집회에 나가고 있는 모습, 이런 모습들을 지금 민주당이 지금 지금 지적을 하고 있었던 부분들이 있는데, 그런 것과 뭐 맞물려서 이재명 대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독려 메시지를 내는 것 자체는 뭐 크게 문제될 게 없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오히려 국민의힘 측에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정치적인 공세가 점점 거세지고 있다고 생각이 들고, 앞으로도 이재명 대표가 어떤 메시지를 내든 아니면 어떤 행보를 보이든 계속해서 공세가 계속될 것이라고 보이는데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당이나 이재명 대표가 뭐 일일이 대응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이 들고, 이재명 대표 생각을 해서 자신의 실용주의 노선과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는 뭐 당원과 당을 위한 방향이다라고 한다면 이런 공세와 아랑곳하지 않고 본인의 길을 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근데 최병묵 의원님, 이 지금 어쨌든 탄핵 집회 그 이재명 대표가 계엄령 선포 이전까지만 해도 직접 챙기면서 매주 이제 참석을 해오다가 계엄령 이후에는 사실 참석을 안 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엊그제 이제 금요일, 토요일 집회에는 참석을 좀 해달라 다시 이제 공지글을 올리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지금 보수 집회 결집과 조금 맞물려 있는 위기의식이라고 보는 해석은 맞다고 봐야 하나요?
글쎄, 이재명 대표는 이재명 대표대로 여러 가지의 정치적 계산을 하고서 지금 대응에 나서고 있는 거예요. 아시다시피 자, 윤석열 대통령 비상계엄 선포 및 철회 이 이후에 이제 그 여권에 대한 지지율 또는 여권에 대한 뭐 반대 의견들이 대단히 높았던 건 사실이잖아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런 지지 뭐 이런 게 이제 워낙 높은 데 대해서 아마 이재명 대표는 뭐 우리가 이제 굳이 관여 안 해도 자체 동력으로 굴러가고 그리고 이제 그것이 헌법재판소의 뭐 탄핵 뭐 인용 결정까지 아마 나오지 않겠나 이런 계산을 했을 것이고 근데 그 이후의 상황은 그렇게 굴러가지 않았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대표가 아마도 이건 뭐 제 분석이지만 초조했을 거예요.
아마도. 네.
그러면서 이제 지금 우리가 그 계속해서 얘기했듯이 탄핵 반대 집회가 오히려 많은 사람들의 그 동의를 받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당초에는 내가 가만히 있었어도 이게 뭔가 그 좀 에너지를 얻을 줄 알았는데 아니다 하는 판단하에 이제 본인이 독려하기 시작한 거죠.
네. 네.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이제 왜 이런 부분에 관해서 지금 비판을 받아야 되느냐면 그걸 자기의 팬카페에 자기 이름으로 올린 거예요. 물론 이재명 대표가 뭐 관여 안 했다고 주장할 수는 있겠지만 재명이네 마을 스텝이라는 사람들이 조금 전까지 얼마 전까지 이장이었는데 이재명 대표의 양해, 적어도 이재명 대표 측의 양해를 받지 않고 그걸 이재명 대표 이름을 거기다 쓰고 올릴 수 있었을까요, 과연?
네. 네.
이런 거는 합리적인 의심이에요. 근데 그걸 가짜뉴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거는 민주당이 팩트체크를 한 게 아니고 민주당의 주장을 하는 거죠. 그게 국민들한테 얼마나 공감을 받을 수가 있겠어요. 아마 재명이네 마을이 그 이재명 대표 쪽하고 그 이후에 뭐 완전히 척졌다 이렇다면 모르지만 그렇지 않으면 저는 양의 묵인 정도는 있지 않았을까 하는 합리적 관측에 민주당이 답변을 하고 나서 그걸 확인하고 나서 가짜뉴스라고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가짜뉴스로 딱 낙인을 찍어버리니까 그게 비판받는 지점이라는 거죠.
네. 어허. 네. 알겠습니다. 조금 전 아이템에서 재명이네 마을 아이템을 저희가 다뤘었는데 그 부분에서 하단 자막에 재명이네 마을의 탄핵 반대 참여 독려글이라는 자막이 나갔었습니다. 근데 이제 탄핵 반대 참여 독려글이 아니라 탄핵 찬성 집회 참여 독려글, 이게 정확한 내용이어서 저희가 그 부분은 바로 정정 수정하도록 하겠습니다.